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동석 형님 영화는 무조건 주민하는 줌인센터 센터장입니다. 지난 시간 최춘백을 인질로 잡고 돈을 뜯어내려는 강해상. 장이수는 인숙의 운전기사로 위장에 나서고 마석도와 강력반 형사들이 강해상을 노립니다. 영화 범죄도시 이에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 티엠아이 삼 탄입니다. 일 탄과 이 탄을 못 보신 분은 오른쪽 링크를 클릭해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계속 이어서 zoom in 시작합니다. 언제나 줌센의 영상은 영화를 먼저 보고 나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벤츠 확보됐습니다.
봉석아, 주변 차들 잘 봐.
시간 딱 맞춰서 도착했네. 일단 유턴.
뭐?
강해상이 있는 곳은 항상 베트남 느낌이 나도록 어닝이나 천이 걸려 흔들리도록 세팅했다고 합니다.
꽉 잡으셔. 야, 이 새끼 지금 뺑뺑이 돌린다. 내가 붙을게.
이 추격신은 도로를 캐스팅하기가 힘들어서 그나마 가능한 대전의 한 도로 일 킬로미터도 안 되는 곳을 계속 돌며 촬영했다고 합니다. 같은 건물이 계속 나오니까 그걸 다 씨지로 바꿔야 했다고 하네요. 차 내부는 거의 대부분 세트에서 다른 날 찍은 후 합성했다고 하는데요. 차 밖에 초록색 매트만 보며 어떻게 될지도 모르면서 감으로 연기했다고 합니다. 한편 최춘백이 있을 만한 폐공장을 찾아 헤매는 동균. 이곳은 남양주입니다. 마동석 원맨쇼가 아닌 강력반 형사들의 이야기를 담는다는 의미로 팀원들이 각자 따로 활약하는 분량을 만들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손석구 배우가 배역에 몰입해서 진짜 눈을 뒤집고 덤벼드니까 허동원 배우는 본인도 모르게 있는 힘껏 팔을 잡았다고 합니다. 손으로 잡은 모양 그대로 멍이 들 정도였다고 하네요.
용의자 발견! 용의자 발견!
이 목소리는 후시로 녹음한 박지환 배우 목소리라고 합니다. 촬영 전날 비가 오는 바람에 젖은 땅을 토치로 다 말린 후 찍었다고 하네요.
아, 야마 오동균!
아, 반장님, 아, 미안합니다.
이 대사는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허동원 배우가 리허설 할 때 만든 대사라고 합니다. 이 대사 하나로 동균의 마음이 석도에게 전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시나리오에 추가했다고 하네요.
아, 이제부터 나만 믿으쇼.
당신 형사 아니지?
아까부터 이상하긴 했지.
티납니까?
박지영 배우가 대본 리딩할 때 만든 대사라고 합니다.
일단 저거 경찰 떴어.
뺑기 쓰냐? 이발 우리가 이 돈 다 먹을까야 개 같은 씨 새끼야.
아이고, 무슨 욕을 이렇게 살벌하게. 음문석 배우가 욕을 잘 못하는 순한 사람이라 스무 번 이상 반복해 겨우 오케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자.
여기서부터 광주 엔씨백화점 앞입니다.
저, 저기 저기 저로 들어가.
주차장 입구는 광주에서 찍고 주차장 내부는 신도림 테크노마트 주차장이라고 하네요.
아자이 가자!
어?
김찬영 배우가 몸에 와이어를 달고 직접 차에 매달려 달렸습니다. 진짜 너무 무서웠다고 합니다. 장이수는 돈가방을 들고 튀어버리고 장순철과 싸우게 된 막내 형사. 홍성도 싸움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 이 역시 다른 형사의 활약을 보여주려고 만든 씬이라고 합니다. 수갑을 채운 손은 감독이 직접 한 손 연기입니다. 한편 인숙을 쫓는 장기철. 이곳은 일산의 그랜드 백화점에서 촬영했습니다. 석도가 있는 곳은 아직 광주의 백화점인데 순식간에 일산으로 건너왔습니다. 장식이고 나발이고 동석이 형한테 맞으면 지읒 되는 겁니다. 아니, 심각한 표정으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 너무 웃긴데?
어, 내려갈래?
당연한 몸의 반응인가? 마동석 배우가 성룡의 폴리스 스토리에 나온 에스칼레이터 액션씬을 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더 웃길까 고민해서 만든 설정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 가져가.
음문석 배우가 동석 형님 아이디어를 잘 받아먹었죠. 한편 돈을 들고 튀고 있는 이수.
좋았어! 좋았어!
세워져 있는 차에서 연기하고 달려오는 차는 씨지로 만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실제로 벽을 뚫고 들어간 후 가게에 설치되어 있는 씨씨티비 화면을 그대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수를 놓치는 장면은 원래 지하철역이었는데 역시나 코로나 때문에 섭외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구경 끝났으면 꺼져 이 씨 새끼들아!
그 와중에 비가 와서 이 컷은 그린매트 앞에서 찍어야 했다고 하네요.
새 인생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주민센터가 선정한 박지환 배우 최고의 표정 연기입니다.
중국 가는 배 좀 구해달라. 따다불 줄게, 따다불. 따다 부리면은 배가 있지.
선장의 눈은 렌즈가 아니라 씨지입니다. 한쪽으로 쏠린 눈, 눈동자가 크거나 작거나 뭐 여러 가지 버전으로 많이 시도해 봤으나 결국 눈동자를 없애는 걸로 결정했다고 하네요. 이 장면은 전편에 장첸을 오마주했다고 합니다. 장첸은 천천히 들어오는데 강해상은 빨리 들어오는 걸로 캐릭터의 차별성을 뒀다고 하네요.
야, 이 같은 새끼야.
너네 누군지 아니?
니 누군데?
내 하얼빈의 장첸이야, 이 새끼야!
하다하다 장첸을 사칭하는 장이수. 마동석 형님이 웃길 줄 알고 쓴 대사라고 합니다. 박지환 배우가 석도와 장첸을 향한 분노, 해상을 향한 두려움, 살기 위한 의지와 돈에 대한 욕심까지 담아 진심을 다해 연기했더니 그 감정이 전해져서였는지 웃는 관객이 많지 않았다고 하죠.
마체테 보고 쫄았다가 돈을 보고
아니다, 너 이 개새끼 일로 오라.
마음이 달라지는 건 좀 웃기긴 했는데, 강해상이 검문을 통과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택시를 타냐 자전거를 타냐 고민을 하다가 버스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엔딩 장면은 원래 선착장 부두로 설정되어 있었는데 섭외가 힘들기도 하고 너무 뻔한 그림인 것 같아 고민하다가 운행하지 않는 이 터널을 발견하고 이곳을 섭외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영화 반도도 촬영해서 반도에 쓰인 소품이 발견되기도 했다고 하네요.
뭐라고?
예, 어머니.
싸움에 자신 있는 또라이의 여유.
이거 빨간 거 손주 갖다 주세요.
고마워.
예.
아직은 웃을 수 있죠. 아직은요. 마지막 액션씬이 나오기 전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이 대사에 필적할 만한 대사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돈 필요해? 어떻게 좀 나눠줘? 오 대 오로 나눌까?
누가 오야?
역시나 빵 터졌죠. 이 대사는 거북이 달린다에서 나온 대사를 참고한 게 아닐까 싶네요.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해먹자 이거야?
나랑 오 대 오로 나눠 먹는 거지. 어때?
근데 누가 오야?
뭐?
넌 그냥 좀 맞아야 돼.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그럼 벨 눌러.
버스 액션씬을 찍어놓고 제작 기간이 늘어지는 바람에 먼저 개봉한 샹치와 노바디의 버스 액션을 따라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촬영은 우리가 먼저 했다고 합니다. 강해상 액션의 컨셉은 아무리 맞고 쓰러져도 바로 일어나서 덤비는 도끼입니다. 창밖으로 나가 떨어져도 덤비는 도끼.
넌 내가 꼭 죽인다.
아니, 자꾸 그렇게 자극하면.
내 가족까지 나가니.
아, 저기 있어.
야, 강의사. 야, 이거 뭐야?
촬영이 끝나고 돌아가던 손석구 배우가 전화를 받고 다시 돌아와 이 차 위에 직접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각자 맡은 일을 하는 배우들의 디테일. 세상 그렇게 짠할 수 없는 장이수.
아, 역시 지독하네. 악마야, 악마.
술에 사레가 걸리는 등 약 이 분가량을 애드리브로 채웠으나 다 쓸 순 없었다고 하네요.
아, 맞다. 내 차 그거 사이드를 박살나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반장님?
이 장면은 카메라가 인물 가까이서부터 쭉 빠지면서 한 테이크로 찍으며 여러 가지 대사가 많았는데요. 역시나 다 쓸 순 없어서 중간 부분을 잘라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촬영이라 쓰고 남은 자재를 모두 활용해 포장마차 벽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인산주 삼십 년이야.
먹던 술을 뿜는 건 애드리브 같지만 감독이 미리 설정해둔 컷이라고 하네요.
자, 유쾌 상쾌 통쾌한 범죄 오락 액션 영화 범죄도시 이였습니다. 괴물 형사 마석도의 활약은 시리즈로 계속 이어지는데요. 사 편은 곧 개봉할 예정이고 오 편과 육 편은 현재 대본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마석도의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에 이렇게 롱런하는 시리즈가 생기다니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 없네요. 강철중 시리즈도 계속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 주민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센터장 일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